자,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어떤 모습을 보여드릴까 하냐면요. 보시다시피 지금 안무 영상을 좀 담아내려고 합니다.
아예 몰라. 이게 느낌을.
네.
해서 둘이 확실히 빠져주시면은
삘이나 돼요? 삘이나 돼?
삘이 나대?
삘이나 돼?
네, 자연스럽게 서서 제가
우린 이렇게 있어.
네.
형 보고 쓸게요.
쉬는 시간, 쉬는 시간.
6, 7, 8 깊어질수록 꿍.
아, 팔 살려 있는 거구나.
우리 둘이 이렇게 좀 많이 서 있는 것 같아.
아, 쿵 이렇게.
그니까요.
오케이 오케이.
여기에. 그치?
좋아요.
깊어질수록 꿍
쿵,
나도 좋아.
꿍.
쿵.
우리 인사 이런 거 많이 하면 되지.
아니 뭐 반성해야죠.
네네네네 꿍.
그래, 그래.
저희 더
아, 이때 손 없이.
아, 난 팔 없지?
맞아.
오케이.
춤 잘 춰야 되니까 반성하는 거예요.
르르르르 쿵,
여기는 뭐 그들만의 리그고
꿍.
쿵.
네.
우리만의 리그가 또 있는 거죠.
I just wanna love boom.
그치?
자자.
클라이맥스.
타이밍.
오케이. 이때 들어오셔야 돼요.
오케이.
밤비야!
더 해주세요.
천천히. 오케이.
I'm sweetie cupcake, feeling like a I swear to God, babe, feeling like a nuh. I'm sweetie. 난 그냥 숨만 쉬어도 모든 시선들을
오케이.
오케이.
앗아가져 네 존재는 담아.
형이 통닭을 하고 아빠가 통닭 사다 할 때마다 엔딩 다 다르게 해가지고.
Shining, shining 24.
저 후반 완전 후반.
They call me now, how to.
아, 내렸네.
아, 내리네.
마주치는 순간
밥 먹자. 그렇습니다. N 2 N 3 N 4 N 5 N.